이번에는 메모리 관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용자가 메모리를 관리한다는 것은 new나 delete 연산자를 사용하여 메모리를 동적으로 할당하고 해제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반면 실행 파일 내에서 메인 함수를 포함한 함수 블록의 로컬 변수, 전역 변수, 상수 데이터 등은 시스템이 자동으로 메모리를 관리합니다. 이러한 영역은 시스템에서 제어하며 사용자가 직접 조작할 수 없습니다. 예제 코드를 보면 전역 변수, 함수, 그리고 메인 함수의 로컬 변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행 파일을 생성하면 운영체제가 이를 어떻게 실행하고 로컬 변수와 전역 변수의 메모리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상세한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하드웨어적으로 메인 칩이 램, 롬, 기타 주변 장치가 데이터를 어떤 방식으로 읽고 가져오는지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공통적으로 주소버스와 데이터버스가 연결되어 있으며 각 영역은 일정한 번지대로 구분됩니다. 이러한 구조의 장점은 메인 칩이 메모리 주소를 통해 필요한 데이터를 쉽게 가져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하드웨어를 구분하지 않고도 일반적인 메모리 주소를 읽는 방식처럼 데이터의 읽기 쓰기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모리 설계 방식은 시스템을 단순하고 효율적으로 구성하는 데 유리합니다. 이를 설명하는 이유는 이후에 다룰 실행 파일의 수행 과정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메인 칩이 실행 파일을 수행할 때 매번 메인 코드를 찾아 하나하나 가져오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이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메모리 맵 방식처럼 사용을 위해서는 실행 파일이 각각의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으면 메인 칩이 실행 코드를 보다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실행 파일은 처음부터 일정한 영역으로 구분되어야 하며 이렇게 해야 운영체제가 실행 파일을 로드할 때 메모리 맵 형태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실행 파일은 일반적으로 메인 코드, 데이터, 상수 등의 영역으로 나누어지며 각 영역의 크기와 위치 정보를 담고 있는 헤더 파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오에스마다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일정한 형식으로 나누어져 있어야 메인 칩이 실행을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운영체제는 실행 파일의 헤더를 통해 각 영역의 정보를 읽어오고 이를 기반으로 메모리를 구분하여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실행 파일이 삼십이 비트인지 육십사 비트인지에 따라 영역이 다르게 나뉘며 오에스는 이에 맞춰 적절한 방식으로 메모리를 할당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메모리 매핑이라고 하며 해당 주소는 가상 주소가 됩니다.
메모리 매핑이 곧바로 물리 메모리에 로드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메모리 매핑을 통해 실행 코드와 데이터를 일정한 주소 공간으로 나누면 메인 칩은 하드웨어적 구분 없이 일반적인 메모리 읽기 쓰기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즉, 주소를 논리적으로 구분함으로써 효율적으로 메모리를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프로그램별로 가상 주소가 할당되므로 같은 주소 값이라도 실제 물리 메모리에서는 서로 다른 독립적인 공간으로 매핑되어 프로그램들이 서로 간섭 없이 독립적으로 실행될 수 있습니다. 오에스는 실행 파일의 섹션을 한 번에 모두 가져오지 않고 일정한 크기로 나누어 가져오는데 이를 페이지라고 합니다. 읽어온 내용은 메모리 매핑을 한 가상 주소에 맞게 페이지에 배치되고 해당 페이지는 물리적인 메모리 램과 내부적으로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실행 파일의 텍스트 영역을 읽어오면 해당 코드가 일정한 램 공간과 연결됩니다. 데이터 영역도 마찬가지로 읽어와 필요한 램 영역과 연결되며 만약 데이터 영역이 추가로 필요하면 새로운 페이지를 할당하여 다시 읽어와 램에 로딩합니다. 이처럼 오에스는 필요한 부분만 점진적으로 페이지를 추가하면서 램을 효율적으로 관리합니다. 또한 전역 변수는 프로그램 종료 시까지 유지되므로 메모리에 상주하게 됩니다. 다만 데이터 영역의 전체 크기는 실행 시점에서 이미 결정되지만 실제로 모든 데이터가 램에 즉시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즉, 사용되지 않는 데이터는 로딩되지 않으며 필요할 때만 페이지가 할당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실행 파일에는 로컬 변수의 크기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는 로컬 변수가 함수 호출 시에만 유효하고 사용 후에는 유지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실행 파일에서 별도로 크기를 정의하지 않으며 대신 시스템이 일정한 크기의 메모리를 자동으로 할당합니다. 이러한 영역을 스택이라고 합니다. 스택 영역도 메모리 매핑을 통해 일정한 메모리 위치에 배치됩니다. 실행 파일에는 로컬 변수에 대한 크기 정보뿐만 아니라 위치에 대한 정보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특정 로컬 변수가 메모리의 어느 위치에 할당될지에 대한 정보가 없으며 이 위치는 실행 시점에서 결정됩니다. 이러한 주소 관리는 스택 포인터를 통해 이루어집니다. 스택 포인터는 스택에서 데이터가 추가되거나 제거될 때마다 현재 위치를 가리키며 이를 기반으로 로컬 변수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택의 동작을 쉽게 이해하자면 일정 크기의 배열을 생성한 후 배열의 인덱스를 이용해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식과 유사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함수가 실행될 때 배열 크기가 십인 변수를 선언하면 스택상에 열 개의 공간이 차례로 할당됩니다. 이후 스택 포인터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접근하며 가장 마지막에 추가된 데이터가 가장 먼저 제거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또한 스택 영역도 일정 크기의 페이지 단위로 관리되며 스택 페이지가 할당되면 램과 연결됩니다. 이러한 방식은 이전에 설명한 전역 변수와 유사합니다. 다만 로컬 변수는 함수 실행이 끝나면 스택에서 제거되어 내용이 지워집니다. 즉, 스택 역시 페이지 단위로 관리되며 필요할 때만 할당되어 램과 연결되는 방식으로 동작합니다. 배열 크기를 초과하면 오동작이 발생하는 것처럼 스택도 일정 크기를 가지므로 이를 초과하면 예상치 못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즉, 스택 오버플로가 발생할 수 있으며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로컬 변수가 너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로컬 변수의 크기가 너무 커서 스택에서 처리할 수 없다면 동적 메모리를 할당해야 합니다. 동적으로 할당된 메모리는 사용자가 직접 관리하는 영역이며 실행 파일이 실행되면서 일정한 메모리 공간에 매핑됩니다. 이 영역을 힙이라고 합니다. 힙은 스택과 달리 고정된 크기가 없으며 필요에 따라 힙 페이지가 추가되면서 램과 연결됩니다. 이 방식은 앞서 설명한 메모리 매핑 구조와 동일합니다. 즉, 사용자가 요청한 만큼 힙 공간이 증가하고 필요하지 않으면 해제하여 다시 반환하는 구조로 동작합니다. 메모리를 할당할 때 new 연산자를 사용하며 이 메모리는 해제하기 전까지 프로그램 실행 동안 유지됩니다. New 연산자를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는 데이터 타입입니다. 데이터 타입이 메모리 크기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이므로 반드시 지정해야 합니다. New 연산자의 기본 사용 방식은 new 키워드와 데이터 타입을 함께 명시하는 것입니다. 또한 데이터 타입은 배열 형태로 지정할 수도 있으며 첨자를 사용해 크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초기화도 가능하며 이때 괄호 또는 중괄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인자 설정도 가능한데 이에 대해서는 이후에 설명하겠습니다. New 연산자의 기본 역할은 메모리를 할당하는 것입니다. 또한 연산자는 이전에 설명한 것처럼 관련된 함수를 연결하는 역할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operator new 함수를 사용하며 배열인 경우에는 operator new 첨자 함수가 호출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new 연산자가 클래스 타입의 객체를 생성할 때 생성자를 호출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new 연산자의 핵심 역할입니다. 또한 new 연산자를 사용할 때 기본 초기화식을 생략하면 자동으로 기본 초기화 방식이 적용됩니다. 일반 초기화와 달리 괄호를 사용할 경우 수식 리스트를 생략해도 동일하게 값 초기화가 수행됩니다. new 수식을 사용할 때 범위 지정자를 명시하면 기본적으로 전역 함수가 검색됩니다. 범위 지정자를 생략하면 자동으로 전역 함수가 호출되지만 클래스 타입의 경우에는 해당 클래스 내부에 오퍼레이터 new 함수가 정의되어 있다면 이를 우선적으로 사용하고 없을 경우 전역 함수를 호출합니다. 또한 new 연산자를 사용할 때 데이터 타입은 필수 요소이며 auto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auto를 사용하면 반드시 초기화식을 지정해야 타입을 유추할 수 있으므로 초기화가 필수입니다. 예를 들어 정수형, 문자형, 배열 등 다양한 타입을 사용할 수 있으며 배열 초기화 시에는 중괄호를 사용합니다. 한편 데이터 타입이 배열 포인터나 함수 포인터인 경우에는 혼동의 여지가 있으므로 명확성을 위해 데이터 타입을 괄호로 감싸야 합니다. 괄호가 생략되면 컴파일러가 코드의 의미를 정확히 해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열을 가리키는 포인터는 괄호를 사용해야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으며 함수 포인터의 경우에도 타입과 괄호를 적절히 활용하여 올바르게 처리해야 합니다. 데이터 타입에서 첨자가 있으면 배열, 괄호가 있으면 함수라는 점은 이미 설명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괄호를 사용해야 합니다. new 수식이 정상적으로 실행되면 해당 데이터 타입의 포인터를 반환합니다. 예를 들어 int 타입이면 int 포인터를 반환하며 int 포인터 타입을 설정하면 int 이중 포인터가 됩니다. new 연산자 사용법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new를 사용하고 그 뒤에 데이터 타입과 초기화를 위한 괄호를 사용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괄호를 생략할 수 있지만 초기화할 때는 괄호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new 연산자 뒤에 괄호를 생략해도 초기화가 명확히 이루어지므로 괜찮습니다. 또한 괄호 안에 초기 값을 넣을 수 있는데 이때는 중괄호 또는 일반 괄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nst를 사용할 경우 초기화 값이 반드시 설정되어야 합니다. const로 선언된 변수는 값을 변경할 수 없기 때문에 초기화를 꼭 해야 합니다. 다음은 배열로 선언하는 예제입니다. 배열의 크기가 오이고 세 개만 초기화하는 경우에 각각의 첨자 인덱스에 맞게 값이 앞에 순서대로 초기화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값이 영으로 설정됩니다.
클래스 타입의 경우 new 연산자를 사용할 때는 객체를 선언하는 것과 유사하게 생성자가 호출됩니다. 이때 기본 생성자가 호출되며 빈 괄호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반면 일반적인 객체 선언에서는 기본 생성자가 호출될 때 빈 괄호를 쓰지 않아야 합니다. 빈 괄호를 쓰면 함수 선언처럼 해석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변수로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러나 new 연산자는 객체를 생성하는 과정에서 이를 확실히 인식하므로 빈 괄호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생성자가 인자를 하나 받으면 하나를 넣고 두 개를 받으면 두 개를 넣는 방식으로 인자를 전달하면 됩니다. 배열의 경우에는 기본 생성자가 배열 크기만큼 호출되며 각각의 요소에 대해 생성자가 한 번씩 호출됩니다. new 연산자에는 추가 인자를 넘길 수 있는 기능이 있지만 이는 흔히 사용되는 방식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new 연산자는 특별한 인자 없이 메모리를 할당하고 객체를 생성합니다. 그러나 new 연산자를 overload하여 추가 인자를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new 연산자 함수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거나 특별한 방식으로 메모리를 할당하고 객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new 연산자를 overloading하여 인자를 받을 수 있도록 정의하고 괄호를 사용해 해당 인자들을 전달합니다. 여기처럼 두 개 파라미터가 정의되어 있으므로 두 개 인자를 괄호에 넣어 데이터 타입을 설정하면 됩니다. 메모리를 할당한 후에는 반드시 메모리를 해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delete 연산자입니다. 일반적으로는 delete를 사용하고 배열로 할당된 경우에는 delete 첨자를 사용해야 합니다. delete 연산자는 객체에 대한 포인터가 와야 하며 new로 할당된 메모리 주소를 넘겨줘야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만약 다른 주소가 전달되면 예기치 않은 동작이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delete 연산자의 기본적인 역할은 해당 함수와 연결되어 메모리를 해제하는 것입니다. 배열의 경우 delete 첨자를 사용하고 클래스 타입의 경우 메모리 해제를 진행할 때 소멸자가 자동으로 호출됩니다. 즉, new로 메모리를 할당했다면 반드시 delete로 메모리를 해제해 주어야 하며 new와 delete는 항상 쌍을 이루어 동작합니다. 배열일 경우에는 delete 첨자를 이용합니다. 특히 클래스 타입일 경우에는 delete가 사용되면 소멸자가 호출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